마음의 해탈. 바닷가 마을에 바이야라는 수행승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마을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고 섬김을 받고 음식과 처소를 보시받았습니다. 하지만 스스로는 거룩한 수행의 길로 들어서지 못했다고 느꼈습니다. 어느 날 그는 북쪽의 사바티라는 도시에 거룩한 님, 올바로 원만히 깨달은 님, 세상에서 존경받는 부처님이 계시다는 이야기를 듣고 마침내 행장을 꾸려 구도의 여행을 떠났습니다. 오랜 여행 끝에 부처님이 계시는 제따숲의 명상센터에 도착했습니다. 마침 부처님께서 탁발을 나가시어 명상센터에 계시지 않았습니다. 바이야는 기다릴 수가 없어 서둘러 탁발 나가신 방향으로 다시 길을 떠났습니다. 다행히 가는 도중에 고요하고 거룩하신 부처님을 만난 바이야는 올바른 가르침을 청하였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시었습니다. 지금은 알맞은 시간이 아니고 적당한 장소도 아닙니다. 그러자 바이어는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기다릴 시간이 없습니다. 제 목숨이 얼마나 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곳에서 가르침을 청합니다. 부처님께서 자세히 살펴보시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군요. 많은 시간이 없군요. 그러면 이와 같이 배워야 합니다.
볼 때는 단지 보기만 하고, 들을 때는 단지 듣기만 하고, 감각할 때는 단지 감각만 하며, 인식할 때는 인식될 뿐. 그곳에는 바이야여, 그곳에는 그대가 없습니다. 그대가 그곳에 없으므로 괴로움 또한 없습니다. 바이야는 이 간단한 가르침에 집착 없는 마음의 해탈을 완전하게 경험하였습니다.